제가 그 전부터 이 브랜드에 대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어요. 그래서 어, 설레기도 하고 잘 찍어야겠다는 그런 뭔가 압박 아닌 압, 압박? 약간 <laughs> 부담도 됐었고 사실 이런 기회가 사실 너무 소중하잖아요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재밌게 잘 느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음, 굉장히 정적이면서 세련되면서 저만의 그런 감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촬영인 것 같고, 또 로보담이라는 특별한 기구를 이용해서 좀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건조한 저 해찬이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특별히 꾸미고 오는 그런 감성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.
뭔가 다른 화보 때와는 다르게 셀린느와 함께 하는 거다 보니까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번 컬렉션이 주는 뭔가 무드가 되게 엄청 정적이고 막 말도 나오고 뭔가 궁전 약간 이런 중세시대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말이랑 처음으로 사진을 찍어봤는데 뭔가 의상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최대한 말과 친해지자는 생각으로 촬영을 했던 것 같아요. 이름이 벤자민이라고 하더라고요. 벤자민이랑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는지 좀 배우고 편하게 생각보다 했던 것 같아요.
우리가 찍은 사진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, 일이칠은 이런 매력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마다 더 다른 매력을 느꼈으면 좋겠고 어떤 매력을 느끼고 싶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컴백을 준비할 때는 힘들고 재밌는 것 같아요. 다 같이 함께 하는 게 한 두 달 전부터 우리가 컴백할 때 나올 컨텐츠들을 미리 다 찍어 놓으려고 하는 게 많아서 조금 힘들다. 근데 멤버들이랑 같이 해서 재밌다 이런 거죠.
저희가 공백기가 꽤 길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멤버들하고 뭐 다 같이 모일 시간은 많이는 없었는데 다 같이 모이는 시간도 많고 하다 보니까 뭐 웃고 뭐 장난치는 것도 재밌기도 하고 앨범 준비하는 시간들이 즐거웠어요.
이 스티커라는 곡이 사실은 컨셉을 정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. 잘 맞아 떨어진 게 인트로 안에 총을 쏘는 모션이라던가 뭔가 그런 제스처를 생각해서 쓴 가사들이 있는데 뮤직비디오 안에서 그런 점들이 더 구현화됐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잘 맞아떨어졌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삼박자가 잘 맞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뮤직비디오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사실 노래 자체가 그렇게 쉬운 곡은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어려운 컨셉과 소화해야 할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연구를 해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제 자신도 다시 좀 뭐 생각하면서 어, 준비를 했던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앨범 자체 준비하는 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일이칠로서는 되게 되게 오랜만에 하다, 하는 거다 보니까 그냥 이 준비 자체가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.
네, 멤버들 이번 정규 삼 집 수고했고 우리 더 더 더 더 멋진 모습 팬분들한테 많이 많이 보여줍시다.
오랜만에 컴백하는 거니까 다치지 않고 보람을 좀 더 느끼고 정말 재밌었으면 좋겠어. 파이팅!
우리의 일이칠 멤버들 고생이 많지만 우리가 준비해 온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면 뿌듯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우리 곁에는 항상 좋은 사람들이 있지만 내 곁에는 너네들이 있어서 참 듬직하다. 화이팅하자.
오랜만에 컴백이어서 굉장히 설레고 정말 에너지 넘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우리 또 팬들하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하고 또 굉장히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게 우리 모두 일이칠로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.
하나 둘 셋. 서울 에스씨. 안녕하세요, 엔시티입니다. 샴푸, 컬러 샴푸, 형 샴푸에 빠져있어.
말, 된장.
Horse,
저는 뻥튀기로.
아니.
김,
김?
음식의 김.
저는 두피 관리 아니면 갈배요.
너도 갈배 매력을 알게 됐구나.
하루 일 일 일 갈배를 하고 있어요.
저는
소고기.
소고기를 어떻게 굽는지, 일단 부위별, 부위별 맛의 특징. 저 있죠, 디테일하거든요, 그런 거.
저는 닭고기. 제가 깨달았어요. 저는 모든 고기 중에 닭고기를 제일 좋아하는구나.
미안,
미안, 미안, 깨달았어요. 닭고기가 제일 맛있어.
저는 어, 잠 어떻게 더 많이 잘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있어요.
저는 옥수수. 옥수수 맛 과자들이나 그 버블티나 이런 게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정말 많이 먹고 있어요.
어, 너 잘한다.
어, 많이 듣긴 하지.
노력형 천재.
노력형 천재라는 말.
One, two, three, four.
제일 늦긴 하지 요즘.
태용아, 집으로 내려와.
일어나지, 일어나를 보면 듣잖아.
태용아, 일어나.
일어났어?
어, 저 커피 왔어요.
아, 머리색 잘 나왔네.
오.
오. 저는 아, 음,
형 살 빠졌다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저는 현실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를 진짜 많이 듣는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저는 몸, 몸 잘 챙겨.
밥 먹자.
음,
대망이 대망이 먹자.
우리 엔시티즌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이 사실 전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아요. 사랑 노래이면서 굉장히 퍼포먼스도 놓치지 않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.
어, 이런 거 해찬이잖아요.
해찬이 잘하지.
하나, 둘, 셋.
붙어 있어봐.
오.
기가 막힌다.
야.
잘한다.
하나, 둘, 셋.
Like a sticker, sticker, sticker.
다 똑같이 하면
마음이 통했죠.
다행이다.
저희 앨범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랜만이잖아요. 그만큼 이제 저희도 굉장히 기대 반, 설렘 반으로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던 앨범이었던 것 같고요. 굉장히 노래도 꽉 차있죠. 알차게 꽉 차있고 정말 시즈니 여러분이 뭘 좋아하시든지 간에 정말 그 안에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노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곧 만날 준비 되셨죠? 이제 곧 만나봅시다, 여러분. 안녕!